네, 주님, 정말 저희가 아, 정말 어, 잠시 있다 사라지는 이 안개와 같은 이 삶이, 이 인생이 정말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정말 세상 것만 바라보면서 정말 너무나도 단순하게 살아가고 있음을 인정합니다.
음, 음, 음,
주님, 정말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을 통하여 주님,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이 다가 아닌 어, 정말 하나님 나라의 우리 인생의 최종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음, 음, 음.
주님, 오늘 정말 우리 목사님 말씀하실 때 주님 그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은혜 받는 귀한 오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끝나는 시간까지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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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제가 먼저 이제 오랜만에 소감을 나누겠습니다. 제가 어, 정말 다시 또 이렇게 한동안 방황을 또 마치고 <laughs> 돌아왔는데, 또 돌아왔을 때 형제들이 아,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, 그보다 앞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을 알고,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 감사드리고, 어, 또 이제 오랜만에 어저께 사역을 하루 했는데 정말 다시 새롭게 하는 기분이었고, 어, 어, 다시 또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어떤 뭐, 어, 뭐, 어떤 걸 잘 모를 기쁨이 있더라고요. 어, 정말 다시 어떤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기쁨? 어, 그래서 참 너무 감사했고, 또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게 또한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고, 그래서 더욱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이제 형제들하고 함께 생활하면서 정말, 어, 앞으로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삶이 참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되는 그러한 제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하고 형제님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는 이번에 어, 사진 찍는 거하고 촬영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은데요. 왜냐하면 거리에 계신 분들도 인권이 있고 인격이 있는데 우리 사진 찍거나 촬영할 때 한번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. 또 하나는 동역자분들이 기도할 때라면 무작정 사진 찍는데 용산에서 한번, 용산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나 다 이런 일이 한 번씩 터졌다고 생각해요. 막 화나갖고 왜 찍냐고 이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욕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진 찍을 때 한 번만 물어봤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
아, 저는 요번 주에
우리가 하는 기도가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, 월요일날 현대공원에 가면은 항시 그 갈데 없는 아버님 한 분이 계시는데, 월요일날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 현대공원 밑에 그 길거리 그 차 도로 있는데 그거 이렇게 뭐지 그 정자같이 생긴데 거기 피해 계시더라고요. 근데 거기도 비가 많이 오면 좀 떨어지는데 그래도 그 위에는 나무 이렇게 판대기로 돼가지고, 그래서 인건이 형님이 그 아버님한테 기도를 해드렸는데, 그리고 나서 그 아버님이 자꾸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나보고 기도를 해달라 그러는지 알았어요, 다시. 그러면서 손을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손이 아픈데, 그러면서 머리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머리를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 아버님 저 머리 짧게 잘랐어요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나중에 밥을 먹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 아버님이 안수기도를 해달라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아프니까 낫게 해달라고. 근데 인건 형님이랑 나랑은 그걸 몰랐어요. 근데 밥 먹다가 그 생각 얘기를 하다가, 아, 이 머리 이렇게 누르는 거 보니까 안수기도. 근데 우리가 목사님도 아닌데 <laughs> 안수기도를 할 수가 없잖아요.
할 수 있어.
있어요?
응.
근데 그 당시에는 몰랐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나갔고, 그리고 나서 그 아버님을 만나고 가면서 내가 인건 형님이 기도하는 모습을 봤는데, 그 아버님이 뭐 예수님에 대해서, 그러니까 그 아버님은 기도받을 때도 눈 뜨고 이렇게 뭐 자기 할 일하고 그러시거든요. 가만히 계시든가. 그런데 우리가 이 기도를 하면서 이런 생각, 내가 인건 형님한테 그랬어요. 그렇게 어렵게 기도를 하면 아버님이 어떻게 알아듣냐고. 아버님을 위해서 쉽게, 그러니까 그 인건 형님이 그러더라고요. 야, 이게 다, 어? 저기 저 세상 거라고, 어? 하나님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고 그러는데, 일단은 그 아버님도 아, 말을 알아들어야지 예수님을 믿든가 그럴 거 아니에요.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요즘에 권사님들이나 나오셔가지고 기도하면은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들을 어렵게 기도를 해요. 우리 사역자분들은 전부 다 그 아버님 건강, 뭐 안전, 뭐 이런 거를, 뭐 그 아버님 저 부족한 삶 이런 거 채워달라고 기도를 하는데, 권사님들을 뭐 목, 집사님들 이렇게 보면은 막 목사님들 모르는 말로 이렇게 하는데, 나도 어쩔 때는 무슨 말인지 어쩔 때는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. 어려운 단어를 쓰니까. 근데 이게 과연 정당할까? 그래가지고 인건 형님이랑 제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. 좀 아버님이 알아듣게 쉽게 하라고. 쉽게 말을 하고 이, 이제 아, 이해를 하고 또 예수님을 알고 그러면은 어렵게 기도를 해도 무슨 말인지를 알겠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뭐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세요 뭐 이런 말 기도를 하면은 그분이 이 무슨 소리인가 뭐 진짜 뭐 나보고 진짜 죽으라는 건가 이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그 아버님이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로, 왜 그러냐면 안 다음에 나는 솔직히 해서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왜 그러냐면은 너무 어렵게 기도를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쉽게 말을 해가지고 내가 안병길 <laughs> 목사님한테 얘기한 것처럼 그리고 나서 그 아버님이 뭐 성경책도 많이 읽고 그런 분들은 다 알아들으시겠죠. 무슨 말인지. 근데 모르는데 이런 기도를 하면은 그 아버님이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역효과가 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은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하고 아예 그냥 뭐 아예 그, 그러면 그렇지 하고 될 수 안 좋게 어쩌면 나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기도를 해드려도 좀 그 아버님이 알아들을 수 있게 쉽게 이렇게 기도를 해드리는 것이 나중에 그 아버님이 예수님을 완전히 받아들이면은 그때는 상관이 없지만 모르는 상태에서는 그래서 저는 한 주간 진짜 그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근데 어떻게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권사님들 집사님들한테 <laughs> 일일이 이렇게 말을 하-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 아무튼간 그런 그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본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
어, 저 같은 경우는 어, 저번 주인가 이 주 전인가 또 나눔을 할 때 이제 또 거리 분들을 일반인들이 좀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잘못된 시각으로 바라보며 차별을 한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요. 오늘 또 그거를 또 다른 또 이유를 들면서 또 재차 강조를 하려고 하거든요. 요 근래 들어서 이제 또 백신 접종을 이제 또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 저번에 이제 또 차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는 이제 코로나 검사를 받는 거리분들이 그렇게 많은데도 왜 이제 코로나라는 이유만으로 거리분들을 차별을 하는가라고 이렇게 의문을 가지게 됐었는데, 그거를 최대한 얘기를 해놓고 이제 이해를 하려고 생각을 해봤지만, 예, 이제 또 백신을 접종하는 거리분들이 생겨남에도 그러한 잘못된 편견과 잘못된 시각이 바로 잡히지가 않더라고요. 예, 이거는 코, 이제 겉으로는 코로나 때문에 거리분들과 이제 좀 같이 가까이 지내는 것, 그냥 가까이 있는 것, 그것 자체를 불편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그냥 속으로는 이제 또 거리분들을 그냥 뭔가 안 좋은 그런 보편, 그 보편적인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거리분들을 일반인들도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밀어내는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또 의문이 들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게 백신 접종을 하면은 그래도 코로나, 아무리 코로나여도 지하철을 타던가 시내버스를 타던가, 솔직히 거기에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오 인 집합 금지여도 거기엔 이제 열 명이 넘는, 그 다음 뭐 스무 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, 뭐 수십 명이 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한 자리에 모여요. 그럴 때는 아무런 별 말이 없다가 뭐 그냥 길 아니면 대합실, 지하철역 이런 데서 거리분들이랑 뭉쳐져 있으면 그거를 기분 나빠하는 것 자체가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랬으면은 지하철 안에서도 솔직히 지하철 타고 다니는 거리분들 많잖아요. 그런데 그런 분들 있을 때는 기분 나쁘다는 표현 자체를 안 하고 그 외 장소에서는 왜 기분 나쁘다는 표현을 하는가, 그건 좀 잘못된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냥 제 작은 바람은 이제 일반인 분들이 거리분들을 너무 어, 고정관념을 가지고 잘못된 시각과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랑 다 같은 사람이다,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똑같은 인격의 하나로 그렇게 대해줘, 대하게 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저는 화, 화요일 날 어, 목사님 다른 사람을 많이 봤습니다. 왜 목사님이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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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나오는가 하면서 어, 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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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하려 돌라는 사람 세 번, 세 번에 만났어. 세 번에 만나가지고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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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못 나온다 했지요. 그, 그, 그래 물어보니 <laughs> 제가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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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물어보더라고. 야, 그래, 뭐, 뭐, 말할 게 없더라고, 내가. <laughs> 그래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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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핑계 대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, 화, 지, 지, 지난주 금요일 날에는 교회 가가지고, 어, 동로 상가 우리 교회 가가지고 예, 예배, 예배 잘 보고 왔습니다.
화요일마다 아니 참석을 하긴 하는데 제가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아직도 어리버리하고 특히 길이 너무 길눈이 어두워서 너무 좀 부족한 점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. 어, 제가 이번 주 특별히 느낀 것보다는 제가 이제 한 세 달 하면서 좀 정리, 아니, 생각을 정리한 게 좀 있는데, 어, 참 누가 그러더라고요. 봉사는 남을 위해서도 하지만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한다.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, 들었을 때, 아, 진짜 그분들의 받는 기쁨보다 우리의 주는 기쁨이 더 큰 것 같고, 또 힘도 얻는 것 같고, 또 위로도 오히려, 오히려 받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
음. 음.
어, 그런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소, 솔직히 저 평소에 제가, 제가 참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이번 이제, 이제 봉사를 하면서 어, 내가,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이상, 그 이상으로 행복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.
근데 그분들한테는 좀 미안한 마음이 드는 것 약간, 왜냐면 제가 비교를 하니까 비교를 하면서 미안하긴 한데 아무튼 행복하구나 내가 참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
네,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, 어, 이제 사랑 없는 구원은 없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면서, 또 어떤 분은 또 예수 없는 사랑은 기독교가 아니다 이런 말도 하-, 하시면서, 아, 우리가 그 간식도 드리고 사랑을 실천하고 봉사도 하면서 예수님의 사랑, 복음도 전하겠구나, 부족하지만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그 자연스럽게 전하고 이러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예, 그냥 뭐, 뭐 드리고 말, 말 때도 있고 그냥 짧게 기도하고 말 때도 있고, 좀 이렇게 아무튼 앞으로 좀, 좀 그런, 그런 분들과 좀 긴밀한 관계를 맺으면서 뭔가 좀 관계를 통해서 복음도 전하고 이렇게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.
어, 저는 이번 주 예, 화요일 날 영등포 사역하는 했는데 제가 한 번도 안 가본 데로 가, 이번 주 가봤어요. 그 오비 공원이라고. 근데 한 번도 못 봤는데 제가 이 프레프 사역하면서 처음 갔어요. 이번 주 화요일 날. 근데 어, 사람들, 그러니까 내가 그때 간식을 열다섯 개 가지고 갔는데 처음에는 못 만났어, 사람들을. 그리고 대합실이라고 어떤 어르신 한 분이 옷도 깨끗한데 와서 나한테 간식을 달라는 거야. 그리고 딱 보니까 노숙인은 아닌 것 같은데, 근데 다, 우리 팀장이 얘기한 거 딱 듣고 줬어요. 근데 빵 있냐 물어봐요. 빵 없다니까 알았다고. 그리고 내가 기도해 드릴까? 그 기도해. 그리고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도니까 없었어. 딱 그러면 한 명 만나고. 근데 오비공원 갔는데 노숙인은 없고 대부분 좋은 방 사람들이 나와서 우리 영균이가 항상 가장 그 길을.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리 다 기다리고 있어요. 나는 놀랬대가 사람 나는 오늘 얼마 없겠다 했는데 그 미니 축구장이라 있어요. 저 꼭대기에 그 미니 축구장 옆에 보면 조그만 공원 하나 있는데 거기에 한 일곱 명인가 여덟 명이 딱 앉아 있는 거야. 근데 내가 막 가고 있는데 막, 막 따라오고 나한테 막 와서 달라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줬지. 근데 대부분 거기서 일곱 명, 여덟 명은 좋은 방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고 한 두세 명은 딴 데 지역에서 노숙하다가 매주 화요일만 가는 걸 알고 이쪽 오는 거야. 그래서 아, 진짜 이 공원도 우리가 필요한 곳이구나. 그래서 정말
주무세요.
그리고 어떤 노숙인 어머니는 간식을 준다니까 안 먹는다는 거야. 근데 안 먹는데 어떤 분이 와서 나한테 그런 거야. 나한테 달래는 거야. 근데 그분은 옷이 깨끗해. 근데 노숙인 어머니가 그분 줘버렸어. <laughs> 자기는 안 먹는다고 그러고. 뭐 어떡해. 그럼 와버렸지. 근데 그분 보니까 자존심 엄청 강한 것 같아. 그 어머니가. 말투부터 시작해서. 그러니까 남에게 어려먹는 거를 그렇게 좋게 생각을 안 해요. 그래서 알았다고 하고 왔어요. 근데 진짜 오비공원도 정말 우리가 사역할 장소가 정말 필요하구나 그 느꼈어요.
이제 수요일은 이제 예배를 드리니까 그 수요일 날 마치고 이제 그 월요일 날 이제 종로 종각 그, 그 뭐냐 이렇게 좁은 방에 갈 시간이 없어서 이제 수요일 날 매일 이제 예배 마치고 이제 그, 조, 그 좁은 방 이제 가서 이제 좀 방문하는데, 그게 그 정홍조라는 그 한 분이 이제 감리교 권사, 남자인데도 이제 거기는 감리교는 권사님이지. 그러니까 장로님급이지. 그분이 이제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계시는데, 이분은 뭐 성경을 이렇게 뭐 무진장하게 읽는 분이고, 그 다음에 또 굉장히 중보 기도를 하는 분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이 일로 또 보내주셨어. 그쪽으로 보내주셔서 매일 갈 때마다 이제 그 기도 제목도 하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어, 기도 필요한 사람은 그분을 좀 끌고 가가지고 기도시키고 이렇게 이제 해서 이제 이쪽 좀 사역을 좀 해달라, 어, 이렇게, 예, 저 부탁도 하고, 어, 보니까 완전 사역자라. 사역자가 이제 이렇게 종로 삼가 좁은 방으로 들어오셨더라고. 내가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어. 그냥 할 일이 없어. 그냥 이게 뭐 그냥 내가 기도할 필요도 없어. 그냥 이게 이 이름 갖다 주고 이제 이렇게 이 사람 기도해달라 하고, 이, 그다음에 이 사람이 저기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어떤 기도 제목이 필요하고 뭐 이제 이런 것만 설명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좁은, 좁은 방 가는 재미가 좀 이렇게, 옛날엔 재미 하나도 없었는데 가가지고 그냥 재미없었는 것보다 힘들었는데, 어, 아, 주님이 참, 어, 재밌게 해주신다. 이렇게 즐기도록 해주신다. 그래서 아, 이게 하나님이 그쪽을 참 사랑하시는구나. 그리고 또 주님이 필요하시면은 필요한 사람들을 주님께서 또 불러주시고 중보자들을 세워주시고 하는 것들을 좀 이렇게 보고요.
안 나와요.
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민자, 여기가 이제 한 이백오십만의 이민자들이 있어서 이제 이게 지금 이제 네팔, 영어, 이제 중국어 이제 이민자로 이제 복음을 좀 전하는 일들, 이제 줌이죠. 줌으로 해서 전하는 일들을 좀 하는데, 아, 전 또 영어 파트를 좀 맡아가지고 영어도 못하는 게 이제 영어를 이렇게 해야 되니까 한 강사가 한 열 명, 미국에서도 이제 한 두 분 정도 강사가 썼고 여기도 이제 선교사님들하고 전체적으로 해서 한 열 명 강사를 나는 이제 제일 이렇게 제일 끄트머리 이제 강의 이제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거를 이제 다 만들어야 되고 또 나름 이렇게 준비해야 되니까 오늘까지 이제 이게 원고를 이렇게 그 뭐야 이렇게 보내드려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아유 너무 비교돼가지고 다른 분들은 너무 잘했는데 <laughs> 마치고 좀 다, 다시 다듬어가지고 <laughs> 오늘 저녁, 저녁 늦게나 좀 이렇게 보내야 될 것 같다. 오늘까지가 이제 데드라인인데 그 일들을 좀 하고 있어요.